I D S A, we have Doctor
We are all on one planet, we have to take care of climate. Of
We must create a world order based on our common humanity.
Kunsunim Toy Wong Deong Nyum, Chief Monk of Woljeongsa Temple in Korea. He is the chief monk of Woljeongsa Temple in Odae Mountain in Pyeongchang, Korea, a significant site for Korean Buddhism. He has dedicated over thirty years to the teaching and practice at Woljeongsa and played a key role in recovering the annals of the Yeo, Joseon dynasty, earning him the Order of Civil Merit in twenty twelve. He also contributed to the Pyeongchang twenty eighteen Winter Olympics as a peace advocate, le- earning a presidential citation. Toiwoo has transformed Odaesan into a center for meditation, healing, and cultural preservation. Welcome.
There is no doubt that has bring important transformative opportunities.
Welcome. It's my distinguished pleasure to be part of this outstanding panel.
Um, I really am grateful for the initial comments because they frame the um, concerns that I have about A I.
El humano y el creato. Hemos empezado con la bomba nucleare nel quarantacinque. Después tenemos el grande tema de los cambios climáticos.
And as an organization working in armed conflict, um, I will focus the remarks about
숲속 아름다운 예, 사찰 월정사라는, 월정이라는 이름은 예, 달의 기운이 밝음이 가득한 절이다 하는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 몬테레이 하늘에는 밝은 달이 떠서 아마 월정사의 달과 몬테레이의 달이 다르지 않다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마 우리들 마음속에도 그와 같은 밝은 달이 뜨고 가슴에 또한 밝은 달을 띄어낸다고 할 것 같으면은 이 세상이 함께 평화롭고 행복해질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저희 대승불교의 경전에는 하늘의 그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이 그물은 그물의 매듭마다 구슬들이 다 달려 있습니다. 이 매듭은 저 매듭을 만들어가는 인연의 관계의 줄이고, 또 이 매듭은 저 매듭을, 매듭을 만드는 그러한 연결 관계성에 의해서 모든 이 우주의 모습이 관계되어져 있고, 그 그물의 매듭마다 구슬들이 다 달려 있는데 한 구슬에는 이 구슬 저 구슬이 모든 구슬이 함께 상호 비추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슬 하나에 온 우주의 섭리가 그 속에 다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 구슬을 하나를 떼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그 구슬에는 아무것도 없는 빈 모습일 뿐입니다. 우리 사물의 존재가 바로 그와 같은 모습, 온 관계성 속에서 이루어진 우리의 모습이요, 내 개인의 자신만 가지고 이렇게 비추어 보면은 그것은 나라는 이 실체적 존재가 없다고 하는 그러한 진리를 우리가 바르게 알게 되면은 바로 우리 마음속에 사랑의 마음, 연민의 마음, 또 함께 기뻐하는 마음, 또 마음의 평정, 평정심 속에서 일어나는 차별 없는 마음이 그득히 가슴으로 솟아나는 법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함께 살아간다고 할 것 같으면은 세상은 평화롭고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날 이 디지털 기술 혁명의 시대는 바로 세계화, 그 속에서 신자유주의라는 이러한 효율 중심, 경쟁 중심, 물질 중심의 이 사조가 만들어낸 그러한 세상의 모습입니다. 이 디지털을 혁명을 이루어내고 또 이제 오늘날 에이아이를 고도로 인간을 능가할 수 있는 이런 지능을 탑재할 수 있는 이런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Thank you. Kunsunim, I would uh, appreciate if you can comment on, from your perspective, what is the, uh, uh, the purpose of A I in solving especially educational and spiritual problems.
예. 예, 어, 에이아이를 기술 개발하는 것도 우리 인간이 하는 일이고 또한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일도 우리 인간이 하는 일입니다. 에이아이 기술 개발도 우리 인류의 공동의 번영과 복지를 위해서 아마 개발되지는 그런 내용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활용이 우리의 탐욕과 분노심에 의해서 달리 잘못 활용되어져서 우리 인류 공동의 평화가 훼손되고 또한 그것이 우리의 공존의 이 문제를 훼손하는 이런 일들이 지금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요 근래로 딥페이크라는 영상을 조작해서 인권을 훼손한다든지 또 그런 것을 통해서 부를 축적하고자 하는 이런 일들이 쉼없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또한 군사무기화에 대한 이런 위험성도 오늘날 중동 전쟁도 한편으로는 그런 기술이 잘못 반인륜적이고 또 비윤리적인 에이아이의 판단에 근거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이 인류 공동의 번영과 또 평화를 위해서 자애로운 마음, 또 사랑의 마음, 또 차별 없는 이런 마음을 근본으로 한 프레임워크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로마의 부름에서 에이아이 윤리를 깊게 정리한 그런 내용들에 대한 공감을 충분하게 하게 됩니다. 그것이 기술 개발을 저해한다기보다는 그 기술이 좀 더 인류 공영을 위해서 쓰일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아마 유도해 갈 수 있는 그런 규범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인간의 하향식의 이런 사고의 방식, 또 에이아이의 상향식의 이런 기술적인 또 판단의 문제들, 이것이 함께 조화를 이루어서 에이아이가 인류를 위해서 또 인간이 에이아이에 종속화되지 않고 에이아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에이아이 시대를 만들어 가야 된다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